네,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며 계획을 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무엇을 할지, 또 내일은, 또 다음 주는, 내년은 어떻게 살아갈지 나름의 희미하기도 하고 때로는 구체적인 계획과 일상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도 수요기도에 나오실 때도요, 아마 성도님들 중에 지나가다가 교회 들어와 봤는데 수요기도회가 있네 하고 들어오신 분은 아마 거의 없는 줄 알, 알고 있습니다. 계획을 하시고, 아, 수요기도회 저녁에 일곱 시 또 여덟 시에 기도회가 있지 하고 계획하시고 모두들 오셨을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내일도 아마 일정이 있으실 것입니다. 내일 하루에 일정이 있으시고 어떤 분들은 누군가의, 누군가를 만나는 약속도 있고 병원도 가시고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실 내일의 일정도 분명히 있으실 것입니다. 만약 혹시 내일 일정이 없으신 분들은 저에게 오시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좀 맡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일 일정이 없으신 분들은 또 내일 저를 찾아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요즘에 참 빡빡한 일정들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오히려 어른들보다 더 많은 계획과 일정을 보내며 사는 경우들을 좀 보게 되는데, 그렇게 일상을 살아갈 때, 계획을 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당연하게 여기며 계획을 하며 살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가령 이 수요 기도회 이 시간이 되면요, 우리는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해가 지고 어두워져야 하고, 아침이 되면 해가 떠야 하고, 구름이 어느 날 끼면, 오늘도 이제 비가 잠깐 왔던데 흐린 날에는 비가 오기도 하고, 추운 겨울이 지나갔으니 이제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는 것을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지라고 여기며 계획을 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일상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일상의 자연스러운 것들이 마치 그렇게 되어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연히 일어, 일어나야 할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는데요, 해가 뜨지 않습니다. 계속 밤이, 달이 떠 있고 계속해서 밤이 오고, 계절이 바뀌어야 되는데 겨울이 지나갔는데 이제 따뜻해지고 봄이나 여름이 와야 되는데 계속해서 삼월이 되었는데 유월이 되었는데 칠월이 되었는데 계속해서 눈이 오고 계속해서 추운, 추운 날씨 겨울이 지속된다. 이런 극단적인 예들을 들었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는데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왜 안 일어났지? 왜 해가 안 떴지? 왜 오늘 계절이 안 바뀌지? 이런 왜 안 일어났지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일들은 전 지구적인 재앙의 일이죠. 태양이 뜨지 않았다. 만약에 계절이 바뀌지 않는다.
이런 극단적인 예가 아닐지라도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하고 일상을 생각할 때 넣을 수 없는 많은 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계-, 여행을 계획하고 여행을 갔습니다. 그런데 일정 내내 태풍이 불어서 기상의 이변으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친구와 약속을 하고 만나기로 했는데요. 자신은 이제 일정을 계획하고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 그 친구가 약속을 잊어버려서 만나지 못하고 그 일정을, 계획을 이루지 못하고 올 때도 있습니다. 자녀들이 학교에 가고 부모님들은 직장에 가고 일을 하고 일상을 계획했는데 질병으로 아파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직장에 가지 못합니다. 앞날을, 일상을 계획했지만 그 계획대로 잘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 년여의 시간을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일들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전혀 계획하지 못했던 일들, 우리가 계획하려고 했던 것들이 다 무산되고 하지 못하는 그런 절망적인 순간들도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지나가고 이루어지고 있다면요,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그 당연함이, 평범한 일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누군가는, 그 어떤 존재는 유지되도록 붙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누군가를 우연이라고 하고요, 자연현상이라고 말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창조하시고 보존하시고 존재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똑같은 그 은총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지만, 똑같은 햇빛과 똑같은 비와 똑같은 자연 환경 속에 살아가지만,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우연으로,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은혜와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일어난 일들, 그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평범한 오늘의 하루가 그저 우연이지, 그냥 지나가는 일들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시고 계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고 계셔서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있지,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하고 이렇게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왜 우리가 기도에 와서 찬양드리고, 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할까요? 여러분 앞에 우리 찬양할 때 그냥 뜻없이 앞에 가사가 뜨니까 의미 없이 찬양하며 또 나아가셨습니까? 그 가사 속에 하나 한 구절 한 구절에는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함이 그 의미 안에, 그 가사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그 모든 찬양의 가사들은요, 의미 없이 지나가는 음들이 아니라, 가사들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전심으로 다해야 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찬송, 영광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것은 우연도 아니고 운이 좋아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의 저자 사도 바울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전생에 정말 삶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바치고 복음을 전하며 살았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삶이 변화되었다면요, 우리의 모습은 사도 바울과 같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았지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삶이 변화되면 그의 삶의 모든 것들이 어떤 것들로 초점이 되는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인격이 변화되어진, 삶이 변화되어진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삶의 여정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같은 삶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그런 복음의 현장으로 나아가지 못할지라도요, 우리 일상에서 복음 전하는, 우리의 보내주신 그 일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에베소를 쓰고 있는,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 장소는 좋은 곳이 아닙니다. 좋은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쓰고 있는 것이 아니라요, 로마의 감옥에 그 차디찬 돌 위에서 한자 한자 한글 한글 쓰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향한 그 에베소서 편지 한글 한글의 그 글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누가 누구에게 편지를 보내고 누가 누구를 위로해야 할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이 편지를 하고 가서 찾아가고 위로를 해야 되는데, 반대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어떤 것인지 말하고 가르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전에는 이전의 이름이 사울이었습니다. 큰 자. 인생에 거창한 계획이 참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스스로 고백하는, 자신 로마 시민권자였고 그 당시 유명한 랍비 선생이었던 가말리엘에게서 가르침을 받았고 자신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다. 로마 시민권자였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던 그의 삶의 모습도요, 자신의 성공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자신의 성공에, 자신의 인생의 성공에 정말 진심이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그 도중에, 그래서 다메섹 도상이라고 하는 예수님을 만나고 인격적으로 삶이 변하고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사울이 바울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모든 계획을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가 되어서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것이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그랬기에 감옥에서도 어디에 있어도 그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었나 자신의 사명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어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여전히 어떤 행위에 어떤 자신의 노력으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나, 이방인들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떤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나, 잘못 생각하는 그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구원의 조건이 없음을 우리에게, 그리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쳤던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비밀에 깨닫게 하신 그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찬송드리라 권면하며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전하고 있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이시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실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그 계획에 따라 실행하시는 분이시다. 사람들은 세상이 그리고 우주가 마치 우연으로 생겨났고 또 그렇게 말하는 것이 마치 과학이고 진리인 것처럼 세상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여전히 다스리신다, 이 말씀을 믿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우연히 생겨났고 우연히 이 모든 것들이 돌아가고 있고 유지되고 있고 언젠가 우연히 사라질 것이다. 이것이 세상이 말하는 과학, 말하는 과학이고 진리이죠. 하지만 성경은 처음부터 세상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며 성경을 시작합니다. 과학은 우리의 성경과 반대가 아니라요, 과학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진리의 내용들을 발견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말하는 천지는 우리 지구가, 지구에 우리가 보는 하늘과 땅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를 가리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펴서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못 넘어가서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창세기를 딱 폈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을 거부하고요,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물질이 다 전부다라고 말하는 유물론, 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신이다 라고 말하는 범신론, 신이 있는데 신은 창조만 하고 이 세상은 그냥 내버려둔다, 이 신론. 많은 설명들과 논리적인 상황, 생각들로 사람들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을 믿지 못하고 성경에 들어오지 못하고 믿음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지금 수요 기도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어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분이시라면 그것은 그저 당연한 일이 아니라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수많은 잘못된 생각들과 신에 대한 이해로, 이해로 세상을 자신의 생각대로 이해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여전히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확실히 굳건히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조금 신학적인 용어로요, 보존하시고 협력하시고 통치하시며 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물이 된 것은 계속해서 물로 있고요, 산은 산으로 남아있고요, 동물들이 동물들로 있는 것은, 해와 달들이 그대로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스리고 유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붙들고 유지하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재앙으로 맞이하는 무너지는 것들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온전한 모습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잃어버렸죠. 저도 가끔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온전한 그 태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창조의 세계 속에서 하나님과 온전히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 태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창세기를 읽으며 너무나 궁금해하고 그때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 온전함이 깨어졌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온전한 깨어진 죄악 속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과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왜 구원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왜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나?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삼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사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칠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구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본문 십 절에 또 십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십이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이루, 이루어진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선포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다, 구원함을 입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냥 아무 뜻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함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우리가 구원함을 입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하나님의 예정을 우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칠 문에 따라서 정의를 해보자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잡는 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미리 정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이다. 그냥 목적이 아니라 영원한 목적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실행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이죠. 이것을 믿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님들 일상 가운데서도요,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들도 일어나고요, 또 병에 걸리고 사고, 사고도 나고 전쟁도 나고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성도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미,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는 무엇이 있어야 하냐면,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이 믿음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이 우연히 일어났지, 그냥 갑자기 일어난 일이지, 이런 잘못된 생각들로, 관념들로 나아갈 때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흔들립니다. 잘못된 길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연히 갑자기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하신 사건이 실행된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구원하신 사건이 일어난 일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를 우리는 신약성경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과 죽으심, 부활하심, 승천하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든 일은 갑자기 우연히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도 알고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구원 계획을 언제 세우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난, 탄생하실, 성육신하신 이천 년 전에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며, 아, 예수, 보내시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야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을까요? 오늘 보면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신 그 계획은 우연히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요, 태초 전에 계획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유한한 인생을 사는 우리는 태초 전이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긴 하고요, 영원한, 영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긴 하지만 그 시간이 어떤 것인지 감조차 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작년, 뭐 십 년 전 여기까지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태초 전, 우리가 조선시대 백 년 전, 천 년 전, 이천 년 전 이런 시간도 그 감을 잡을 수 없는데 태초 전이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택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분이시라고 했죠. 오늘 보면 십일 절 말씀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온전한 하나님의 계획이시고요, 태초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다른 그 어떤 것에, 그 어떤 존재에 하나님의 그 예정과 계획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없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하나님의 예정 안에 이루신 하나님의 사역이심을 우리는 강조하며 저는 이 사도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편지를 받아보는 그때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들도 때로는 오해를 합니다. 구원이 인간의 지혜, 능력, 그리고 성전 어딘가에서 봉사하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의 자격을 얻어서 구원이 습득되고 얻어지는 것이다 라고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나의 모든 것들이 투여되어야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잘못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만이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예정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실행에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확실히 계획, 계획, 계획되어지고 확실히 실행되어집니다. 우리 인간의 사람의 생각과 계획은 달라지죠. 언제든 변경되고 바뀔 수 있는 우리 사람의 계획과 우리 사람의 인생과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을 짓는 것들도 계획했어도요, 우리가 일정대로 다 짓지 못하고 어떤 일을 계획했어도 우리의 생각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실행하실 때는 하나님의 계획은 확실히 반드시 계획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왜 계획하시고 실행하셨는가? 하나님은 어떤 분은, 어떤 사람은 택하시고 어떤 이는 왜 택하시지 않는가? 우리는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계획과 실행 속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예배자리 불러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는가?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나? 왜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택하여 주셨나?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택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나이가 적든 나이가 많든 피부가 하얗든 피부가 검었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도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이죠. 우리는 나이도 다르고 우리가 사회적인 위치도 다르고 우리가 가진 것도 다 다르고 우리가 생김새도 다 다르지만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 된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 올려드린 것이죠. 택함 받은, 택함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린 것이죠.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계획과 실행의 그 영원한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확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로마 시대 불에 달궈진 그 쇠로 어떤 주인이 나의 주인이다 라는 것들을 낙인을 찍어 이 소유권을 표시했던 것처럼 보증금을 내고 물건이나 건물의 소유권을 확보하듯이 그 개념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기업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그 증거가 무엇인가? 성령으로 인치시고요, 성령을 우리 안에 주셔서 구원케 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찬송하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은 때로 우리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은혜동산교회를 선택하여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내가 찬송하고 싶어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내가 뭔가 하고 싶어서 여기에 나와 있고 내가 선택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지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경험해 보신 분 많이 계시겠습니다. 기도하고 싶으신 적 없으십니까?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 보시고자 그 마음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뜨거운 마음이 일어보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말씀을 읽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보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예배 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생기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그 모든 마음들 가운데 우리 마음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교회에 가야지, 어떤 선한 일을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지 하는 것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입니다.
성도님들, 우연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게 아닙니다. 갑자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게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나오고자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시고 마음 가운데 부어오셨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인치심이 드러나는 증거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바로 그런 것들로 드러나는 삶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받기를 참 좋아합니다. 복을 받으려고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 어떤 용한 곳에 찾아가 보기도 하고요, 점을 봐보기도 하고 굿을 해보기도 하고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외적인 복을 추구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외적인 복을 추구합니다. 재산을, 외모를, 또 명예를, 땅을, 건물을. 사람들이 말하는 복은 다 밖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우리에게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진정한 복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 라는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 진정한 복은 이미 우리 안에, 성도들 안에 하나님께서 주셨다. 하나님의 백성을 성령을 주셔서 성령으로 인치시고 성령으로 보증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성령으로 보증하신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바로 성령인 것을 우리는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올 때 많은 일들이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그런 많은 순간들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뜻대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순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우리의 밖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우리 마음의 중심에, 우리의 삶의 중심에 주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주신 가장 큰 축복이고 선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디를 바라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외적에 있는 그 축복을 바라보며, 사라질 그 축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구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니면 이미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하신 성령 하나님의 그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은 우연히 단 한 가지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이루어지지 않은 일이 단 한 가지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슬픈 일도 일어나고요, 때로는 기쁜 일도 일어나고, 때로는 참혹한 일도 일어나지만 그 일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성령 하나님을 붙들고 그 모든 일들을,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예정 아래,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사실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으며 확실한 그 믿음 위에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어려운 일이나 삶의 모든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모든 하나님의 예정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